여기는 평화로운 오시리스 레드 숙소. 스레 삼매경에 빠진 쇼. 구경하던 쥬다이도 한 익명 유저에게 조언을 남기게 되는데 이 글을 본 칸다 츠기오는 쥬다이의 조언에 감명을 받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아스카에게 고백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상황은 모르겠는데 일단 아스카부터 감싸고 봅니다. 아스카에게 잘 보이기 위해 쥬다이에게 맞고라를 겁니다. 쥬다이는 별로 하고 싶지 않아 보였지만 아스카에 의해 강제로 듀얼이 성사됩니다. 칸다는 아스카에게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 쥬다이는 일단 듀얼이니까 좋다고 합니다. 듀얼 스타트. 쥬다이의 성공으로 시작합니다. 스파크맨을 공격 표시로 소환. 쥬다이는 턴을 마칩니다. 일단 면식도 없는 놈인지라 무슨 덱인지는 모르겠으니 스파크맨만 내놓고 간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경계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네요. 칸다의 턴. 서치 쇼크를 발동. 패에서 몬스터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덱에서 지속 마법인 키즈 아워를 패에 넣습니다. 그대로 키즈 아워를 발동. 덱에서 오시리스 10, 라 10, 오벨리스크 10을 뒷면으로 세트합니다. 이 몬스터들의 스탯은 공수 모두 0입니다. 칸다는 턴을 마칩니다. 매우 유니크한 전법을 구사하는데 대뜸 퀴즈쇼를 개최합니다. 이 퀴즈 전술은 아주 현명하다고 할 수 있는데 칸다가 순수 피지컬로 쥬다이를 이길 수 있을 리가 만무합니다. 이 퀴즈 몬스터들은 지속해서 recruit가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는데 즉 전투 데미지 걱정 없이 퀴즈만으로 승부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가 퀴즈를 틀리면 공격한 몬스터가 파괴되니 개체수 걱정도 없죠. 그런 의미에서 뇌지컬로 승부를 볼 수 있는 퀴즈 전술은 둘의 간극을 줄이고 칸다가 쥬다이를 공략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아스카 외 기타 등등 관중들도 감탄한 부분이었죠. 턴 시작 때 키즈 아워를 즉시 발동한 게 아닌 서치했다는 점도 인상 깊은데 보통 애니듀얼에서 핵심이 되는 카드는 항상 패에 있는 게 기본값입니다. 하지만 칸다는 서치 카드를 넣음으로써 연출의 합리성까지 갖추었습니다. 이것은 칸다가 운이 아닌 체계적인 순리를 중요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칸다가 퀴즈쇼로 쥬다이를 어떻게 공격할지 기대가 됩니다. 반면 쥬다이는 신났습니다. 모든 퀴즈를 10초 안에 맞춰야 하며 무슨 문제가 나올지 알 수 없습니다. 갑자기 듀얼에서 뇌지컬 테스트로 바뀌었는데 자신만만한가 봅니다. 쥬다이가 칸다의 퀴즈쇼를 어떻게 헤쳐나갈지도 관전 포인트겠네요. 쥬다이의 턴, 페더맨을 공격 표시로 소환, 스파크맨으로 오벨리스크 10에게 공격 선언, 칸다는 오벨리스크 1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대형명을 발동하기 위한 3장의 카드를 대시오. 10초 경과 쥬다이는 대답을 하지 못해 오답으로 처리됩니다. 따라서 오벨리스크 10을 공격한 스파크맨은 파괴되고 쥬다이는 500포인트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정답은 단결하는 레지스탕스, 탄압받는 시민, 도망가는 시민입니다. 오벨리스크 10은 전투로 파괴되었고 오벨리스크 10의 효과로 오벨리스크 20을 덱에서 뒷면 수비로 세트합니다. 쥬다이는 페더맨으로 라10에게 공격 선언, 라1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가각이고, 기가 가각이고, 고기가 가각이고를 빠르게 3번씩 말하시오. 쥬다이 도전, 고기가 가각이고에서 혀를 씹었습니다. 퀴즈 실패. 따라서 라10을 공격한 페더맨은 파괴되고 쥬다이는 500포인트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라10은 전투로 파괴되었고 라10의 효과로 덱에서 라20을 뒷면 수비로 세트합니다. 쥬다이는 턴을 마칩니다. 정말 말 그대로 퀴즈쇼가 되어버렸는데 칸다는 이번 턴 뇌지컬 문제와 피지컬 문제를 하나씩 냈습니다. 쥬다이가 젬병인 분야를 제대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아스카도 이건 되겠다 싶어 칸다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동경하는 아스카에게 칭찬을 받자 전율하는 칸다군. 이걸 동력 삼아 쥬다이를 더욱 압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 예상대로 퀴즈에는 젬병인 모습을 보여준 쥬다이. 근데 대형명 삼총사는 꽤 익히 알려진 유희왕 상식인데 지덱 아니면 어지간히 관심 없나 봅니다. 그에 반해 두 번째 문제는 순수 피지컬 문제였는데 저도 해보니까 혀가 꼬여서 이건 틀려도 인정하겠습니다. 쥬다이는 꺼리낌 없이 퀴즈를 오픈하는 걸 볼 수 있는데 반반 싸움만 가도 라이프엔 그렇게 무리가 가지 않을 테니 일찌감치 자원을 거덜내어 필드를 돌파하겠다는 심상 같네요. 칸다의 턴, 퀴즈 right or left를 발동. 상대는 자신이 셔플한 카드가 어느 쪽 손에 들려있는가를 맞춥니다. 맞추면 상대는 500 라이프를 회복, 틀릴 경우 500점의 데미지를 입습니다. 쥬다이는 왼쪽을 선언. 정답입니다. 쥬다이는 500점의 라이프를 회복합니다. 칸다는 리버스 카드를 한 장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이번 턴엔 찬스 문제를 출제한 칸다. 그러나 이번 퀴즈는 쥬다이의 주특기인 운에 치중된 문제였는데 뭐 쥬다이가 칸다의 손 움직임을 보고 유추한다는 건 불가능한 영역이라서 그냥 본인의 감대로 맞춰버렸습니다. 근데 칸다 입장에선 이런 퀴즈는 되도록이면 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쥬다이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운의 영역은 누구나 정답의 기회가 있습니다. 최대한 객관식보다는 주관식 문제를 내는 게 효율적입니다. 쥬다이의 턴, 버스트레이디를 공격 표시로 소환, 이어서 오 오버소울 발동, 묘지에서 스파크맨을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합니다. 스파크맨으로 오시리스 10에게 공격 선언, 오시리스 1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10초 내에 팔굽혀펴기를 20회 하시오. 쥬다이 도전, 100만 21, 100만 22, 헛둘 헛둘, 팔굽혀펴기 20회 성공. 따라서 칸다는 500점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오시리스 10은 전투로 파괴되었고 오시리스 10의 효과로 오시리스 20을 덱에서 뒷면 수비로 세트합니다. 쥬다이는 버스트레이디로 오시리스 20에게 공격 선언, 오시리스 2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해당 턴은 듀얼 시작으로부터 몇 턴째인지 맞추시오. 쥬다이는 5턴째라고 대답합니다. 정답입니다. 오시리스 레드 20은 전투로 파괴되었고 오시리스 20의 효과로 오시리스 30을 덱에서 뒷면 수비로 세트. 칸다는 퀴즈 체인지를 발동, 상대가 퀴즈를 맞췄을 때 자신에게로 올 데미지를 무효로 하고 다른 퀴즈 몬스터를 리버스, 오벨리스크 20의 리버스 효과 발동, 퀴즈 묘지에 있는 몬스터들의 레벨 합계를 맞추시오. 쥬다이는 3을 선언, 틀렸습니다. 따라서 공격을 했던 버스트레이디는 파괴되고 쥬다이는 800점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정답은 칸다 묘지에 있는 몬스터의 합계까지 더해 13이었습니다. 오벨리스크 20은 묘지로 보내지고 오벨리스크 20의 효과로 오벨리스크 30을 덱에서 뒷면 수비로 세트. 쥬다이는 턴을 마칩니다. 쥬다이는 여전히 물량으로 밀어붙입니다. 근데 이 와중에도 머리 좀 굴렸던 게 오시리스 레드를 까보니 체력 퀴즈라는 걸 알고는 그쪽만 공략했습니다. 일단 팔굽혀펴기 20회 이거 말입니다. 이거 아무리 봐도 정자세 아닌 것 같은데요?
명확한 기준 없다고 갈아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다행히 몇 턴째인지 맞추는 퀴즈는 통과했지만 세 번째 문제인 묘지에 있는 몬스터의 레벨 합계는 맞추지 못했습니다. 쥬다이는 자신의 묘지만 생각해서 페더맨의 레벨인 3을 선언한 것이지만 퀴즈의 문장에선 분명히 자신의 묘지가 아닌 그냥 묘지라고 지칭했으므로 이 점을 간과한 건 쥬다이의 실수가 맞습니다. 지가 맨날 하는 게 국어게임인데 아니랬습니다. 칸다는 쥬다이가 퀴즈를 맞출 확률도 충분히 상정하고 있었는데 퀴즈 체인지로 노선을 비틀어 쥬다이에게 역공을 취했습니다. 역시나 믿는 구석이 있었네요. 칸다의 턴, 헌터 채널을 발동, 그 효과로 필드 위에 있는 라20을 오픈, 퀴즈, 덱 메뉴에서 텍스트가 50자 이하인 카드를 드로우하시오. 쥬다이는 한 장을 드로우합니다. 드로우한 카드는 와일드맨, 텍스트가 15자이므로 성공입니다. 따라서 칸다는 800점의 효과 데미지를 입고 라20은 묘지로 갑니다. 또한 라20의 효과로 라30을 덱에서 뒷면 수비로 세트합니다. 칸다는 리버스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의외로 능동적인 퀴즈를 내는 것도 가능했는데 만약 쥬다이가 때려주지 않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타파해 나갈 생각이었겠죠. 이 퀴즈 몬스터들이 스스로 리버스가 가능한지는 밝혀진 바가 없지만 이런 카드까지 넣는 걸 봐선 직접 뒤집을 순 없다고 보는 게 맞겠네요. 근데 하필 이번 문제는 쥬다이한테 강한 운빨 문제라서 어째 본인이 직접 공격했던 수는 다 먹히질 않고 있습니다. 쥬다이의 턴, 에어 허밍버드를 공격 표시로 소환, 에어 허밍버드의 효과를 발동, 상대의 패 한 장당 자신은 500 라이프를 회복합니다. 쥬다이는 1000포인트의 라이프를 회복, 이어서 미러클 퓨전을 발동, 묘지에 있는 페더맨과 버스트레이디를 융합 소재로 프레임 윙맨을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 스파크맨으로 라30에게 공격 선언, 라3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덱에서 고른 카드 일러스트에 출연한 몬스터의 수를 맞추시오. 칸다가 고른 카드는 백수대행진, 쥬다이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칸다는 더블 찬스를 발동, 몬스터의 효과로 데미지가 발생했을 때 그 수치를 2배로 합니다. 그 대신 그 전투에서 퀴즈 몬스터를 공격한 몬스터의 파괴는 무효됩니다. 쥬다이는 2400포인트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라30은 묘지로 갑니다. 쥬다이는 프레임 윙맨으로 오시리스 30에게 공격 선언, 오시리스 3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1분간 숨을 참으시오. 쥬다이 도전 1분 경과, 1분간 숨참기 성공. 칸다는 1200포인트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오시리스 30은 묘지로 갑니다. 쥬다이는 에어 허밍버드로 오벨리스크 30에게 공격 선언, 칸다는 오벨리스크 30의 리버스 효과를 발동, 퀴즈 특수승리 카드를 3장 나열하시오. 쥬다이가 언급한 카드는 엑조디아, 위조보드, 세 번째는 까먹었습니다. 10초 경과 오답 처리됩니다. 따라서 오벨리스크 30을 공격한 에어 허밍버드는 파괴되었고 쥬다이는 1200포인트의 효과 데미지를 입습니다. 오벨리스크 30은 묘지로 갑니다. 쥬다이는 리버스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그래도 뚝심있게 퀴즈를 풀다 보니 쥬다이에게도 성과가 있었는데 제일 상위 단계인 30들까지 전부 묘지로 갔기 때문에 칸다의 퀴즈쇼는 더 이상 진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반면 칸다의 퀴즈 value는 그닥 좋지 못했는데 뭐 숨참기는 피지컬 문제니 당연히 쥬다이가 풀 수 있었고 특수승리 문제도 이미 듀얼전에 쥬다이 앞에서 떠벌렸기 때문에 쥬다이가 사람 좋아서 몰랐던 셈 치고 넘어가서 망정이지 실질적으로 쥬다이에게 빡셌던 건 백수대행진밖에 없었습니다. 제일 데미지 단위가 큰 30들 키즈인데 좀 성의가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슬슬 단역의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칸다의 턴, 키즈를 발동. 상대는 자신 묘지 맨 아래의 몬스터를 맞춰야 합니다. 맞춘 경우 그 카드를 제외하고 못 맞춘 경우 자신 필드 위에 소환합니다. 쥬다이는 오벨리스크 10을 선언. 오답입니다. 정답은 서치쇼크의 패코스트로 보냈던 수수께끼 패널 9입니다. 따라서 칸다의 필드 위에 수수께끼 패널 9를 공격 표시로 특수 소환, 수수께끼 패널 9의 소환 시 효과를 발동, 묘지에 있는 키즈 몬스터들을 전부 덱으로 돌립니다. 수수께끼 패널 9으로 스파크맨에게 공격 선언. 쥬다이는 시크릿 미션을 발동, 상대 몬스터의 공격 선언 시 발동할 수 있으며 상대는 그 공격 대상을 무작위로 선택해 배틀을 계속 진행할 것인가 아니면 공격을 중단하고 battle phase를 종료할 것인가 선택해야 합니다. 칸다는 전투를 속행, 왼쪽 몬스터를 선택합니다. 칸다가 공격한 몬스터는 프레임 윙맨. 따라서 수수께끼 패널 9는 전투로 파괴되었고 칸다는 200포인트의 전투 데미지를 입습니다. 쥬다이는 프레임 윙맨의 효과를 발동, 전투로 파괴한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상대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칸다는 1900포인트의 효과 데미지를 입어 라이프가 0이 됩니다. 쥬다이의 승리. 이번 턴에도 칸다의 플랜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키즈를 통해 쥬다이에게 트릭을 걸었는데 보기 좋게 먹혀들었고 키즈 몬스터의 재활용으로 이 phase를 보는 전술도 훌륭했습니다. 칸다가 또 한 가지 잘했던 건 키즈 플랜에만 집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혀 배틀을 안 할 것 같은 덱처럼 굴리다가 갑자기 훅 들어왔었죠. 여기서 칸다가 스파크맨을 공격한 게 실수냐 아니냐가 갈릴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실수는 아닙니다. 이번 턴 키즈 몬스터를 다시 세팅할 수 있는 수단이 불분명하기에 턴을 줘봤자 쥬다이의 필드에 밀려 역킬각이 나올 뿐이고 공격이 먹히기만 한다면 키린이 때리는 게 맞았다고 봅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시크릿 미션을 맞긴 했는데 여기서도 아직 2분의 1로 스파크맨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뭐 이것도 본인 역량이지만요. 쥬다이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작전으로 갔는데 칸다에게 역으로 퀴즈를 내면서 허를 제대로 찔렀습니다. 물론 이조차 확정 요소가 아니라서 무모하다는 의견도 있겠지만 이 애니의 제목은 유희왕 GX입니다. 운싸움으로 가면 결국 쥬다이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듀얼 전체적으로 봐도 뚝심있게 밀어붙인 쥬다이가 이길만한 경기였습니다. 칸다의 진짜 페인은 전략이나 플랜이 아니었습니다. 매사 애매모호한 태도와 신념으로 듀얼을 대했고 그런 사소한 것들이 쌓여 듀얼 로그에 반영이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쥬다이 말마따나 듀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저 아스카의 환심을 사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했을 뿐입니다. 아스카 내 거니까 넌 보지 마라. 듀얼 후 쥬다이는 칸다에게 조언을 해줬고 자신에게 내 쌍으로 조언을 해준 게 쥬다이였다는 걸 깨달은 칸다. 급기야 쥬다이를 형님으로 모시려고 합니다. 그렇게 쥬다이 꼬봉수리가 탄생합니다. 빌드업 좋은데 칸다도 가끔 출연하는 사이드킥으로 가져갔으면 어땠을까요? 여러분은 이 듀얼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